흥이 난다 흥이나 흥미로운 미국 소식 5가지를 전해드립니다. 1. 미국 정부 셧다운이 지속되면서 소비자 심리가 급락했습니다. 미시간 대학 조사에 따르면 11월 소비자 심리 지수가 50.3으로 떨어져 3년 최저치를 기록했으며 셧다운으로 인한 경제 불확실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2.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대법원 심리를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인들이 관세 비용을 일부 부담한다고 인정했으나 전체적으로 이득이라고 밝혔으며 대법원은 대통령 권한 초과 여부를 검토 중으로 판결이 임박했습니다. 3. 민주당이 셧다운 종료를 위해 오바마케어 보조금을 1년 연장 제안했습니다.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가 주도한 이 제안은 정부 재개와 헬스케어 안정을 목표로 했으나 공화당 반응이 주목됩니다. 4. 월스트리트가 셧다운 진전 기대에 혼조 마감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0.16% 상승했으나 나스닥은 0.21% 하락했으며 테슬라 주주들이 일론머스크 CEO의 1조 달러 보상 패키지를 승인했습니다. 5. 연준 부의장이 AI의 경제 영향에 대해 연설했습니다. 필립 제퍼슨 부의장은 AI가 생산성을 높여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으나 고용 불안정성을 초래할 가능성을 지적하며 통화정책 유연성을 강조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미국 소식을 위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